The copyright belongs to the original writer of the content, and there may be errors in machine translation results. 판용원 작자 소유, 괴기번과 가능 존재. 원문 저작, 저저작자 기계번 결과. 학습터 밀리크 퍼널리스 아슬리 다리칸, 덴 먼킨 다이터머컨 키썰러헨 달럼 허실 터저머한 메신. B. 이덩트랑 최근 몇 년 사이 온라인 명품 플랫폼은 비대면 쇼핑 증가와 늘어난 명품 소비로 몸집을 불리고 있다. 거래액이 커지고 매출도 올랐지만 수익성은 악화하는 이른바 이커머스, 전자상거래, 딜레마에 빠졌다는 지적이 나온다. 머스트잇의 경우 이천십팔 년 거래액 구백사십칠억 원에서 이천이십 년에는 이천오백십사억 원, 지난해에는 삼천오백이십칠억 원을 기록했다. 발란은 이천이십 년 오백십이억 원에서 지난해 삼천이백억 원으로 무려 여섯 배나 뛰었다. 트렌비도 천억 원대에서 삼천억 원대로 세 배 뛰었다. 전자상거래 업계의 새로운 카테고리로 명품 특화 플랫폼이 떠오르면서 투자 유치도 활발했다. 발란은 누적 투자액 사백사십오, 트렌비는 사백억 원, 머스트잇은 이백팔십억 원을 기록했다. 플랫폼의 성패는 회원수 확보를 통한 시장 선점에 달려있다. 한 번 이용해본 이용객들이 편리함을 느끼면 익숙한 서비스에 계속 머무르는 경향이 강하기 때문이다. 이른바 고객 lock-in 효과, lock-in effect, 잠금 효과, 다. 이들이 일단 이용자를 늘려 체급부터 키우고 보자는 전략을 세우는 이유다. 지난해 명품 플랫폼들이 치열한 광고 대결을 펼친 것도 이 때문이다. 트렌비는 김희애, 머스트잇은 주지훈, 발란은 김혜수 등 수억 몸값의 톱스타들을 대거 기용해 티비 광고에까지 나섰다. 이는 광고 선전비의 증가로 이어졌다. 지난해 트렌비는 이백구십팔억 원, 발란은 백구십억 원, 머스트잇은 백삼십사억 원을 광고 선전비로 지출했다. 트렌비의 경우 국내 매출액보다 더 많은 광고 선전비를 쓴 셈이다. 발란의 광고 선전비는 전년 대비 사백오십 퍼센트나 증가했다. 트렌비 측은 가장 늦게 사업을 시작한 만큼 인지도를 빠르게 올리기 위한 마케팅 비용이라고 답변했다. 교환, 환불 관련 잡음도 들린다. 서울시에 따르면 지난해 사월부터 올해 삼월까지 소비자 상담센터와 서울시 전자상거래센터에 신고된 플랫폼들의 청약 철회 제한 관련 상담은 총 팔백십삼 건으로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보다 늘었다. 주요 피해 및 분쟁 유형은 계약 취소, 반품, 환급 사십이 점 팔 퍼센트 관련이 가장 많았고 제품 불량, 하자 삼십 점 칠 퍼센트, 계약 불이행 십이 점 이 퍼센트 등이 뒤를 이었다. 칠 일 이내 청약 철회가 가능한 법 조항을 자체 이용 약관을 적용해 이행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다.
소 비자 분석 전문가 이종민 트렌드랩 오백일 대표는 비슷한 업체 서너 개가 공존할 만큼 국내 온라인 명품 시장이 크지 않고 그나마도 최근 몇 년 사이에 극적인 성장 곡선을 기대하기도 어렵다며 선두 한두 업체만 살아남는 구조로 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막대한 비용을 쏟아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경쟁을 하는 것이라고 진단했다. 한 명품 업계 관계자는 초기에 해외 구매 대행의 온라인화, 병행 수입 업체를 위한 오픈마켓, 해외 부티크의 온라인 플랫폼화 등으로 각 업체가 사업 구조를 차별화했지만 코로나십구로 공급망 변수가 생기면서 결국 동일한 병행 수입 업체들의 사업장이 되어버렸다며 공급자가 모두 비슷한 상황에서 차별화하려면 브랜드 인지도를 높이거나 가격을 낮추는 식의 출혈 경쟁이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지적했다. 유지연 기자 유. 지오넷 중앙점 씨오 점 케이알 copyright C 중앙일보 all rights reserved 해당 언론사로 연결됩니다.